한국 대 온두라스 조별예선 삼 차전 한국이 무려 여섯 골을 득점하면서 오 년 전 리우 올림픽에서의 패배를 여섯 골 차이 대승으로 되갚았습니다. 그런데 이색 장면으로 황의조 선수가 양궁 세레머니를 하고 이강인 선수가 야구 세레머니를 하는데요. 무슨 의미가 담긴 것이었을까요? 올림픽 축구 조별예선 삼 차전 한국 대 온두라스전 우리나라 대표팀이 여섯 골 차이 대승을 이뤄냈는데요. 황의조가 그동안의 결정력 비판을 마무리 지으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황의조는 후반 칠 분 페널티킥으로 팀의 네 번째 골을 넣으면서 독특한 양궁 세레머니를 했는데요. 황의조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양궁 선수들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양궁 대표팀처럼 잘해서 목표를 이루고 싶다 라고 밝히면서 축구 대표팀도 목표를 이뤄낼 것이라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후반의 교체로 이강인 선수가 나오는데요. 후반 팔십일 분 이강인 선수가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을 합니다. 득점 후 이강인은 시원하게 배트스윙 세레머니를 하는데요. 이강인은 올림픽을 앞두고 야구 대표팀 강백호와의 광고 촬영을 함께 했었습니다. 그때 서로 광고 촬영을 하면서 이강인이 골을 넣으면 야구 세레머니를, 강백호가 야구에서 무언가 했을 때는 축구 세레머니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득점을 해내면서 야구 세레머니에 대한 약속을 지켰던 것이었습니다. 과연 강백호도 이강인의 세레머니에 응답해 슈팅 세레머니를 하게 될지 야구 올림픽 대표팀 또한 좋은 모습을 기대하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